조충현의 자취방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해요.
Yessir!
Yessir!
연예가 중계! 네! 대한민국 대박의 대통령이 나타났습니다! 그 이름 누구?
써드아이!
이야, 써드아이, 써드아이.
안녕하세요. 저는 써드아이의 리더 유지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전 써드아이 유림입니다.
어.
안녕하세요. 저는 써드아이의 분위기 메이커 막내 하은입니다.
우리 써드아이가 노래 Yessir! Yes Sir!
네. Yes, sir.
Yes, sir!
Yessir!
트라이앵글의 타이틀곡 Yes Sir은요, 힙합 기반의 electro 댄스 팝 장르로서 저희 써드아이만의 역동적인 퍼포먼스와 그리고 또 중독성 강한 멜로디도 담겨있는 곡입니다.
어.
와.
오, 아유.
약간 방청객 묻으세요. 왜? 군인 컨셉인 것 같더라고요, 군인.
아, 맞아요.
맞아요. 제복.
야, 제복. 와, 네.
제가 등급이 좀 높아요.
준장?
저희 하...
하사?
대장.
대장?
네.
대장, 별, 별 네 개? 의상이 모자를 이렇게 가려서 눈만 가리는 느낌. 원래 원조가 있어요. 아니요. 개그 유튜브 중에 피식대학이라고 아십니까? 어, 재영이 형이라고 있어요. 그분이 굉장히 그걸로 밀고 있는데 요 친구.
오,
음.
이거죠.
멋지시다.
네. 그룹명이 써드아이라서 약간 제삼의 어떤 그 뭐가 보입니까? 뭘 뭐.
아, 그러니까 미래가 보인다고 해야 될까요?
보이죠?
아, 그래요?
저희 눈이 하나 더 있거든요.
네. 네.
아, 그러니까 가리신 거예요? 여기 저쪽도 있어요?
네. 아, 있죠.
그래서 저희가 다 앞머리가 없는 거예요.
야, 여기 그래요?
가리면 안 돼요.
아, 아, 그래서 보니까 뮤직비디오 기가 막히던데요.
가리면 안 돼요. 그럼요.
아,
예, 기가.
그럼요, 그럼요.
카리스마가 뒤에 백대에서 몇 명입니까?
저희 서른 명이요.
와.
아니요, 스물아홉.
스물아홉 명이.
저희가
우리까지 합쳐서 서른두 명.
네.
살짝 노래 살짝 좀 보여줄 수 있습니까? 세 분이서?
그럼요.
잠깐 뭐 하시는 거야 지금? 잠깐만요. 네, 네.
저 초반에 틀려가지고.
아, 그래요? 네, 자.
Baby dum dum diggy dum dum. 내가 잘 나가면 기분이 어때? 똑같이 속이 딴 볼걸 baby 눈치 보지 마요. Baby dum dum diggy dum dum. 이제 시작인데 놀라면 어떡해? Yes sir!
Yessir!
그렇게 안 주셔도.
야, 야, 요 팀은 뭡니까 이름이? 얼쑤 지금 잠깐 지금 지금 지었죠?
<laughs> 그러면 군인에 대해서 조금 아십니까?
군대 굉장히 위문 공연을 많이 갔습니다.
그래요. 피엑스 알아요?
어, 저희 피에스 가봤어요.
오, 피엑스 가봤어요?
네네.
가봤습니다.
가서 뭐 사셨어요?
가, 핫팩. 핫팩, 아, 핫팩.
핫팩! 아,
요즘 싸지방, 싸지방도 있더라고요. 이제 컴퓨터 하는 방.
아, 맞아, 맞아.
그게 뭡니까?
요즘 군대, 네, 요즘 군대 피씨방.
피씨방, 피씨방.
근데 노래방
아, 어디요?
저희 그 거기 나갔었어요. 군대만 있는 힘 잡지. 네,
힘!
네. 힘 아세요?
힘에 나왔어요.
몰라요. 세상 많이 좋아졌네요. 저 때는 맥심입니다.
아, 맥심.
그때 맥심이 나왔어요. 그러면 피알아이 알아요? 피알아이?
어, 뭔가 들어본 것 같은데, 피알아이? 힌트, 힌트 주세요, 힌트.
힌트!
빵야빵 할 때.
사격할.
어, 야, 난 빵야빵 사격이라는 그 단어도 잘 기억이 안 나.
빵이야, 빵.
네, 피나고 알박이고 뭐 이가 갈린다.
아.
이런 식으로. 그러면 저는 압니까?
아, 알죠.
저는 알아요.
연예가충계 최고의 아나운서. 어? 당연히 알죠.
아닌데.
조충현 네, 아나운서님.
아, 그렇습니까? 아, 근데 저 궁금한 게 어떻게 캐스팅 됐는지 캐스팅 비화 같은 거 좀 궁금합니다.
네.
음.
저희가 원래 이 년 전에 다 오인조 걸그룹으로 데뷔를 한번 했어요. 네.
애플비!
어!
쳐보고 오셔가지고.
아니에요, 아니에요.
네. 얼굴도 아세요?
아, 그, 그 정도 공부하고 오죠.
어.
아,
초보다니요.
앨범?
아.
앨범 뭘까요?
<laughs> 잠깐만요.
두 명의 멤버가 건강상의 문제로 이제 같이 못하게 돼서 아, 그냥 세 명이서 한번 해보자 회사에서 이렇게 말씀을 해주셔서 써드아이로 삼 인조로
어떻게 캐스팅이 되었냐의 질문 아니었나요?
어떻게 애플비가 되셨냐부터 물어봐야 되나요? <laughs>
연락이 왔어요.
오,
오.
처음 듣는데요?
와.
제가 어렸을 때부터 이쪽 일을 하다 보니까 이제 프로필이 많이 도나 봐요. 먼저 연락이 오셔서 오디션 보러 와라 이렇게 연락이 오셔서 들어왔습니다.
음.
오디션을 보고.
야.
보컬적으로도 부족한 면을 좀 채우기 위해서 학원을 다녔었어요. 그 안에서 하는 오디션이 있었는데 네, 합격을 받아서
아, 또 오디션 있어. 합격.
음.
이제 연락이 와서 저도 이제 이 회사로 들어오게 됐고요. 어, 제가 들어왔을 때는 하은이랑 유림이가 있었어요.
아, 있었구나.
네. 먼저 들어와 있었어요.
슈퍼스타 K 한 오 년 전에 친구가 오디션을 보러 간다 그래서 따라갔다가 명함을 몇 군데 받았어요.
음.
몇 번, 몇 번
어.
어...
받아서 그때 연기를 하고 싶어 했어가지고 아, 연기 하고 싶은데 그럼 회사 들어가면 시켜주시냐고 했는데 연기를 시켜주신대요. 그래서 가서 오디션을 봤는데 아이돌 해볼 생각 없냐고 <laughs> 하셔가지고 지금까지 왔습니다.
오.
네.
어. 그럼 연습하시는 거 있어요?
아니요.
<laughs> 하은 씨가 그 메인 보컬로서 노래를 굉장히 잘한다는 이야기를.
<laughs>
목소리가 진짜 녹아요.
감미로워요.
네.
감미로운 거 한번, 네.
네. 귀 녹으실 수도 있어요.
녹으면 어떻게 합니까, 이거는?
막 흘러내.
네.
저희가 <laughs> 받아드릴게요.
네.
Always stay with me, 텅 빈 내 맘을 채워줘. 에이, 따스한 온기 속에 날 let me day. 나도 몰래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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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곧 노래 불러 all day. 너와 함께면 어디든 always stay with me, stay.
예. 아하. 그리고 굉장히 또 팀의 활력소라고 하는데 어떻게 좀 깨발랄한 그런 느낌.
귀요미.
잡았어요? 네, 잡았어요?
언니 오빠들이랑 많이 있다 보니까 항상 어딜 가든 막내였었거든요. 그래서 좀 일상의 애교가 좀 있고 언니들이랑 있을 때 제가 말이 많아요.
자, 그러면 아이분들을 좀 볼 때 좀 이렇게 하는 그런 것들, 그런 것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아이
아, 왔어요. 오늘도 왔어요. 고마워요. 보고 싶었어요. 약간 이렇게. 아니, 이 분위기 무슨.
그 전에 유지 씨도 잘할 것 같은데.
오랜만이에요. 잘 지냈어요? 밥 먹었어요? 어떻게 어떻게 오신 거예요?
이렇게 안 해요. 이렇게 안 한다고요.
아, 아이,
아이 보고 싶었죠.
Oh my god.
나 얼마나 보고 싶었는지 알아? <laughs>
제일 잘하네요.
Oh my god.
요, 요런 식으로 해야지. 어, 그 유림 씨 같은 경우에는 그 섹시와 비주얼을 담당하고 있다.
어...
뭘 할 건지 걱정이 된다. <laughs>
얘기 사전에 어 잠깐만요. 깜짝, 어, 깜짝아.
어머, 언니, 어머. 오, 예. 섹시하다.
아닌 것 같아요. 죄송합니다.
<laughs>
아, 좋습니다. 그럼 유지 씨는 카리스마 담당.
때려보시는데요?
아니,
이제 무대에서 올라가면은 이렇게 녹는 눈웃음이 카리스마 있는 눈빛으로 변한다는 그런 얘기를 굉장히 많이
음.
어, 어 이러다가
듣거든요.
예.
어, 예. 제삼의 눈이 살짝 보였던 것 같아요. <laughs> 그 춤선이 굉장히 예쁘다고.
Yessir, Yessir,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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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sir. Be quiet, 모두 라이어. 타오르는 심장의 파이어, 모두 날려, 같이 달려. 숨겨졌던 너의 진짜를 보여줘. 윙크.
어, 메인 댄서네요. 걸크러쉬 그룹 아니겠습니까?
네, 맞습니다.
크러쉬 분에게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오,
진짜 대박이에요.
Beautiful life, beautiful day.
선배님 안녕하세요.
저희가 많이 듣는 음악 중에 크러쉬 선배님 노래 굉장히 많거든요.
음.
정말 꼭 한번 뵙고 싶고요. 걸 크러쉬 하면 써드아이 아닙니까? <laughs> 써드아이 한번 꼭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크러쉬 선배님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가사에서 좀 질문을 드릴게요. 자, 사탕 발린 말이라는 가사가 나와요. 최근에 가장 사탕 발린 말 했던 게 있다면? 어. 네.
최고의 아나운서.
최고의 아나운서. 역시는 역시.
야, 아니 아니 좋아 좋아. 그럼 유난 떨었던 일이 있다면?
어.
저희 최근에 랄랄 언니랑 컨텐츠
아.
아, 그래요.
촬영했는데 랄랄 비제이 랄랄 아세요?
아, 그래요.
네, 컨텐츠 촬영했는데 굉장히 저희가 깨발랄한 모습을 네, 보여드렸어요.
아, 진짜?
랄 언니가 그 방송 컨셉도 그렇고 스타일도 그렇고
응.
음.
엄청나게 텐션이 엄청 높으신 분이고 약간
장난 아니에요. 한 다섯 배?
아, 그래요. 아, 그래요. 어, 그때가 재밌어요? 지금 재밌어요?
지금이
사탕 발린 말.
제발 진짜로.
<laughs> 자, 우린 달라.
어, 우린 달라.
어, 그래요.
우린 달라 같이 달려.
저희는 반전 매력이 있어요, 세 명 다.
이제 동료 아이돌 분들, 선배님들 다 보시면은 저희를 엄청 무섭게 생각하시더라고요. 저희가 먼저 막 밝게 말 걸면 되게 놀라시, 약간 흠칫하시더라고요. 평소에는 밝고 순수한 아이들이니까요. 많이 친해졌으면 좋겠습니다.
말 좀 걸어주세요, 저희한테.
자, 그럼 괜히 눈치 봤던 때.
저희는 지금도 눈치를.
아, 제가 혹시 잘 부, 불편하게 해드렸나요? 어, 죄송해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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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해요. 제가, 어, 왜냐면 아이분들도 계신데 제가 이렇게 하면 안 되잖아요. 제가 얼마나. 예. 아, 개인기 푸는 시간을 조금 드리고 싶은데 뭐 있으십니까? 개인기?
아, 도라에몽 혹시 아세요?
도라에몽 알죠?
아세요?
그거 이제
도라에몽을 내가 왜 몰라요?
자취방 많이 사랑해주세요.
귀엽다, 귀엽다.
카리스마 있습니다. 아, 아 귀여워요.
카리스마 있다고요? <laughs> 어, 아무 말 하시는 것 같은데.
카리스마. 솔직히 말해서 들으셨습니까? <laughs>
그럼 우리 써드아이의 꿈이 뭘까요?
사람들이 알아주는 가수가 되고 싶어요. 그러니까 길 가다가도 알아보실 수 있을 정도의 유명세를 갖고 싶습니다.
어! 써드아이다! 어, 써드아이다!
사인 좀 해주세요!
사인 좀 해주세요!
네.
오! 막 이러고.
어, 여러분들의 우상이 되고 싶습니다.
아이돌!
아이들의 우상.
아이들의 우상, 모두 멋있는 사람이 되고 싶어요.
아이돌.
그리고 부모님께 효도하고 싶습니다.
저도 효도하고 싶어요. 네, 그거 넣어주세요. <laughs> 효도하고 싶어요, 저도.
저도 전 세계적으로 뻗어나가는 써드아이가 돼서 부모님께 효도하고 저희 또 회사 사랑하는 우리 회장님, 부회장님 효도하고 싶습니다.
그러면 아이분들한테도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저희가 못 본 지 너무너무 오래돼서 진짜 너무 보고 싶은데 항상 뒤에서 응원해줘서 너무너무 고맙고 본방사수 잘하고 있죠? 네! 오늘도 써드아이 생각, 아이 생각 사랑해요.
아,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저희 트라이앵글 앨, 아, 트라이앵글 앨범 굉장히 멋있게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여러분들이 팬카페에 올려주시는 글들 다 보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조금만 힘내서 우리 잘 버텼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건강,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저는 반말로 할게요. 내가 항상 보고 싶은 거 알지? <laughs> 항상 우리 아이 생각하면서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티비 본방사수 꼭 해주고 내가 항상 사랑해 우리 아이. 오늘도 잘 자.
내 꿈꿔!
아, 정말 저는 뮤직비디오랑 이런 것만 티비로만 봤을 때는 굉장히 카리스마 넘치고 어, 뭔가 그런 느낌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귀엽고 발랄한 그룹인지 오늘 또 처음 알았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앞으로 예, 써드아이 대박 나시길 저희가 함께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Yessir!
Yessir!
네, 연예가충계!
소개!
지금까지 써드아이였습니다.
써드아이였습니다. 안녕!
마무리 좋았다, 마무리 좋았어. 아, 수고하셨습니다.
안녕. 감사합니다.